근데 나는 여자들의 그거를 난 이해하는 게 뭐냐면요, 남자를 탓하는 건 아니지만 남자 때문이기도 해. 왜 그러냐면요, 한번 생각해봐요. 남자들도 양가 감정이 있고 여자들도 양가 감정이 있어요. 근데 여자가 이렇게, 난 이런 것도 들은 적 있어. 나 옛날에 내가 아는 지인을 남자를 내가 소개를 시켜준 적이 있어요. 내가 봤을 때 이 남자 너무 젠틀하고 너무 괜찮아. 나름대로 집안도 괜찮고 되게 예의 바르고 너무 괜찮은 거야. 그래서 이분을 소개시켜줬다? 이 여자분도 되게 괜찮은 사람이었어. 중요한 건 솔직히 남자하고 여자하고 좋으면 손잡고 싶고, 손잡으면 껴안고 싶고, 껴안으면 같이 있고 싶고, 같이 있으면 자고 싶고, 막 이게 남자나 여자나 똑같다고. 근데 같이 막 이렇게 데이트를 하다가 차에서 첫 경험을 한 거야. 첫 잠자리를 카섹스를 한 거야. 이것도 나는 얘네가 잘못했다고 생각해. 거기에서 분위기 주도 남자가 했지만 하면서 남자 표현이야. 내가 남자한테 들은 말이야. 아니, 참 조신해 보이고 괜찮아 보였는데 첫 잠자리에서 여자가 자기 위로 올라오더래. 그러면서 너무 좋아하더래. 얘 너무 발랑 까진 거 아니냐고 나한테 그 얘기를 하는 거야. 이 여자가 28인가 29대 소개시켜줬고 남자가 33살인가 4살인가 때 소개를 시켜줬으니까 나이도 딱 괜찮았어. 근데 첫 경험을 하는데 여자가 굉장히 너무 적극적이었고 굉장히 많이 느끼고 그런 걸 보니까 아무리 좋아도 남자가 확 깬 거야. 아니, 지가 좋다고 해서 같이 좋아서 즐겨놓고 왜 여자는 첫 경험해야 되고 거기서 즐기면 안 돼. 지는 즐기면서 여자가 거기에서 이제 너무 많이 느끼고 그리고 너무 좋아해서 얘 발랑 까졌다고, 얘 너무 문란한 여자라고 이러더라는 거야. 근데 더 웃긴 건 뭐냐면 같이 즐겨놓고 그러니까 웃기잖아요. 그래서 아, 이 새끼 쓰레기네, 나 그 생각을 했어요. 온갖 예의 바른 척 친절한 척은 다 하지만 결국은 이 새끼 진짜 쓰레기였었던 거야. 내가 얘 스토리를 다 들어보면서 어떤 생각을 진짜 했냐면, 여자도 나이 28, 9이야. 남자도 30 몇 살, 그 비슷해도 똑같아. 근데 지도 좋아가지고 여자랑 잠자리하고 여자도 자기가 좋으니까 잠자리를 한 건데 거기서 좋아하니까 얘 발라나 까졌다고 이렇게 생각을 한 남자들이 너무 많으니까 여자들도 그걸 알아요. 그렇기 때문에 여자들이 남자를 만나서 20대에는 대부분의 여자들은 남자랑 관계를 맺잖아요. 이미 관계 횟수가 많진 않아도 없진 않을 거지만 첫 관계인 척을 해요. 그런 연기를 해. 이게 여자 탓만은 아니야. 남자가 그렇게 이중적으로, 그러니까 앞에서는 즐기면서 뒤에서 욕하는 걸 여자도 알아. 그렇기 때문에 여자도 남자랑 잠자리를 할 때 분명히 첫 관계가 아닌데도 불구하고 첫 관계인 척을 연기를 한다는 거야. 여자의 연기를 갖고 너무 나쁘게 생각하지 않았으면 좋겠어요. 남자가 그렇게 만든 거야. 왜냐면 남자들이 어떻게 생각하는지 여자는 너무 잘 알거든.